자, 이번에 2024 파리올림픽 브레이킹 종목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과를 모두 아시겠지만 비걸 부분에서는 동메달 중국 대표 선수 671, 은메달 리투아니아 대표 선수 니카, 그리고 금메달 일본 대표 선수 아미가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그리고 비보이 부분에서는 동메달 미국 대표 선수 빅터, 그리고 은메달 프랑스 대표 선수 비보이 데니, 금메달이 캐나다를 대표하는 비보이 필리자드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이제 올림픽을 언급하는 영상은 오늘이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만약에 또 다음에 열린다면 또 뭐 이어갈 수도 있는데, 이번 올림픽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이제 느꼈던 이런 이야기들, 예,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비걸 배틀도 여러분들과 함께 라이브로 지켜봤었잖아요. 브레이킹이라는 춤이 여성분들도 엄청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세계인들에게 보여주지 않았나. 이번 비걸 배틀이 정말 재밌었는데 탈이 없었어. 뒷 이야기들이 많이 없었죠. 이거 나는 좀 결과 이상한데? 이런 이야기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없어가지고 정말 깔끔하게 잘 진행되지 않았나. 근데 비보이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이 비보이 분들이 자신의 기량을 최대치로 올려서 프랑스에 왔기 때문에 정말 쟁쟁했습니다. 그리고 이변 또한 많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가장 말이 많았던 배틀이 있었습니다. 바로 round robin에서 일본을 대표하는 비보이 히로텐과 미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빅터와의 이 배틀이 끝나고도 이 많은 관객분들에게 야유가 쏟아졌었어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거 어떻게 채점이 되는 거야? 뭐야, 나는 저 사람이 더 잘 돌아서 저 사람이 이길 줄 알았는데 왜 저 사람이 이겨? 라는, 질러님, 빅터가 왜 이긴 건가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거를 이해시키는 거는 누구도 할 수 없어. 뭐 그놈의 예술성, 뭐 그놈의 퀄리티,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이해시켜야 되냐, 그거는 능력받기라는 거예요. 한번 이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그날 솔직히 말해서 중계보다는 홍텐 선수의 응원이 더 가까우니까 홍텐 선수 응원하느라고 다른 배틀을 그렇게 집중하면서 보진 못했는데, 한번 이번에는 엄청 집중하면서 왜 이 경기가 말이 많은지 그 부분을 한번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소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보이 히로텐 선수 등장했죠. 히로텐 선수가 깔끔하게 top rock, 딱 기본적인 top rock을 했어요. 와, 에어 트랙에서 one hand elbow 트랙 5바퀴를 돌고 다시 지금 4바퀴 가량을 돈 다음에 swipes 연결해서 이어지는 munchmill에서 power move 연결, 다시 다리를 잡으면서 threading 스타일로 이어가면서 air baby freeze, 예, rainbow 동작을 하면서 다리를 꼬아서 스토리텔링. 예, 방금은 음악을 듣고 정확히 멈췄죠. 다시 다리 잡고 마무리, footwork. 이번엔 음악 흐름에 따라서 마지막에 세션을 맞추면서 freeze. 자, 이번에는 비보이 빅터 라운드죠. Top rock.
예, uprock 방식으로 이제 dancing을 보여주고 있죠. Donkeys에서 backflip, 이어지는 backflip에서 토마스 power move 연결, windmill에서 elbow halo, freeze. 아, 방금 전에는 freeze를 또 잡으면서 가사를 표현했죠. 예, footwork를 양방향으로 보여주고, 예, 이번에는 변형적인 footwork. 지금 footwork tension을 음악과 동일하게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 8대1이 나왔어요. 빅터가 8점, 1점이 히로텐이에요. 먼저 이번 올림픽 심사 기준이라고 합니다. 최근에 뭐 어려워, 뭐 A에서 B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아무튼 뭐 심사 기준이 최근에 바뀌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는 이렇게 기술, 표현, 독창성, 수행 능력, 음악 이렇게 총 5가지의 카테고리로 심사 기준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기술로만 보면은 첫 번째 라운드에서 난이도에 대한 그 레벨은 확실히 히로텐이 좀 더 높았어요. 기술은 무조건 히로텐이 더 높았을 수밖에 없어요. 빅터가 보여준 기술은 히로텐보다 좀 더 불규칙적으로 보여줬다는 거. Backflip에서 토마스를 나간 다음에 탄력을 살려서 air track 치고 다시 elbow halo. 히로텐은 한 팔로 했잖아요. 예, 이거 그렇게 할 수 있는 비보이들이 많이 없어요. 예, 기술은 히로텐이지. 그리고 표현은 자신이 춤을 추면서 이런 표현하는 능력치를 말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서 음악을 들었을 때도 쿵쿵 짝이 아니라 뭐 쿵쿵 짝 뭐 이렇게 자신이 그 음악에 대한 표현, power move를 할 때 그 power move에 대한 표현, footwork에 대한 표현, 그런 표현적인 능력치는 빅터가 좀 더 우세했죠. 예, 빅터가 freeze를 잡으면서 가사를 Let's go 이렇게 읊은 부분에서 그러한 부분들이 심사위원분들에게 많이 어필이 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에너지적인 부분, 뭐 동작을 하면서도 춤에 대한 attitude를 보여주는 그러한 부분은 빅터가 사실상 좀 더 눈에 띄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독창성은 어렵게 가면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쉽게 가자고 하면은 그냥 나다운 거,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거. 그래서 엄청 어려워. 말 그대로 이 독창성에서 one hand elbow track을 따져봤을 때 이거는 과거 2000년대 초반에 보이라는 비보이가 세계에서 가장 먼저 터트리긴 했어요. 말리시도 하고 현재는 타이거도 하고 히로텐도 하고. 그래서 어쩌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심사위원분들이 히로텐의 one hand elbow track을 보고 그렇게 독창성의 점수를 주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근데 반면에 비보이 빅터 선수가 보여주는 춤은 기본적인 춤이에요. 또 우리가 기본적인 춤은 카피라고 하지 않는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elbow halo에서 기본적인 freeze를 잡았죠. 만인이 다 할 수 있는 거잖아. 6 스텝 하는데 우리가 카피 사인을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donkeys에서 backflip에서 나가는 토마스 air track을 빅터의 originality로 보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빅터가 하는 풋워크 변형 같은 경우도 살짝의 자기 스타일로 바꾸긴 했어요. 독창성 점수를 예상해봤을 때는 빅터가 좀 더 우세하게 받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거를 그 짧은 시간 안에 그렇게 캐치하는 것도 쉽지 않겠다. 나는 되게 지금 이걸 영상을 먼저 보고 길게 이야기하면서 그거를 캐치하는 거잖아. 수행 능력은 두 분 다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두 분 다 실수가 전혀 없었어요. 이것도 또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 제가 봤을 때 수행 능력은 엄청난 어려운 기술을 실수 없이 완벽하게 해낸 히로텐이 좀 더 이 수행 능력에서는 점수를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air track에서 one hand elbow track을 5바퀴, 뭐 4바퀴였나 5바퀴였나 아무튼 그 바퀴수를 치고 다시 한번 air track에서 다시 한번 one hand elbow track, 그 수행 능력, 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거의 박빙이에요. 근데 사실상 음악적인 능력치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이었어요. 제가 이 부분을 설명할 재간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게, 잘 모르시는 분들은 5년차 비보이가 인디언 스텝을 밟는 것과 15년차 비보이가 인디언 스텝을 밟는 것과 차이를 많이 못 느껴요. 춤을 어느 정도 이제 많이 춘 사람들은 그 내공을 많이 보게 됩니다. 누가 더 음악에 어울렸는가. 히로텐이 top rock 때 되게 기본적인 top rock, 히로텐은 막 top rock 때 쿵쿵 팍 막 쿵쿵 팍 등 팍 이렇게 잡아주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power move를 하기 위해 에너지를 최대한 아끼면서 기본적인 인디언 스텝에서 바로 air track을 들어갔잖아요. 어떠한 세션이 빰빰빰빰빰 그렇게 걸리지도 않았고, 예, 반면에 빅터는 top rock에서 좀 에너지를 실어줬고 또 비트 killing이 있었고 그 음악이 빅터와 조금 더 잘 구사되지 않았나. 음악적인 부분에서는 빅터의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게 올림픽 기준으로 봤을 땐 이렇다라는 거야. 근데 만약에 기준이 없어, 1대1 배틀로만 본다면은 이거는 좀 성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이 말은 꼭 하고 싶어. 여러분들이 첫 번째 라운드 나는 히로텐인데 맞습니다. 이거는 또 나의 기준이고 여러분들의 기준이고, 여러분들이 심사위원이었으면 여러분들은 히로텐을 들어줬을 거예요. 자, 이젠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 조금 뭔가 가슴 아팠지. 히로텐 선수가 이제 8강 진출 확정이 실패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춤을 췄어요. 아, 좀 가슴 아팠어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top rock이었죠. Wow. Go down 흐름에서 head spin, 다리 잡고 head spin, direct, 일자 direct에서 일자 19. 엄청 어려워요. 이어서 low air track, low air track에 이어서 coffin screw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런 춤을 원했을 거야. 관객분들은 이게 breaking이지. 아, 나도 처음에 power move 보고 브레이킹 시작했는데, 예, 저런 춤만 16명이 다 췄잖아요? 2028년에서도 정식 종목 됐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브레이킹은 파워 무브가 또 전부가 아니라는 점을 또 말씀을 드리면서 빅터 top rock 이어서 흐름, 건배에 이어서 덤블링, 이번에도 살짝의 페이크가 있었어요. 다리를 잡고 threading. Wow. 방금도 자신만의 흐름을 잘 소화하면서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는 6대3으로 비보이 빅터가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와, 두 번째 라운드는 진짜 박빙이었어. 자신의 강점만 보여주는 그러한 라운드였습니다. 예, 기술적인 부분은 무조건 히로텐이야. 히로텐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표현 같은 게 예를 들어서 말 그대로 히로텐의 손을 들어주는 사람이라면 파워 무브에 대한 표현은 히로텐이 좋았잖아요. 비보이 빅터는 음악에 대한 표현, 땅다라당당당당 막 이런 표현적인 부분에서 집중을 시키고 들어갔어요. 처음에 찍으면서 윈드 들어가고 다시 방향 전환하면서 건비에서 덤블링하고 다시 한번 덤블링 할 것 같으면서 이렇게 뭔가 페이크를 주면서 그런 표현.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빅터가 조금 더 표현을, 자신의 춤에 대한 표현, 그 춤을 음악적인 표현으로 좀 더 잘 살리지 않았나. 이건 냉정해야 돼. 이건 진짜 객관적으로 봤어요. 저 주관적으로 안 봤어요. 독창성도 진짜 둘 다 너무 뛰어났다. 진짜 이건 뭐 거의 타이에 타이. 근데 만약에 독창성에 이번에는 타이가 없대. 그러면 저는 히로텐 선수를, 예, 히로텐 선수가 좀 더 가깝습니다. 히로텐 선수는 이게 뭐 자신이 만들었다고 할 수는 없어. 근데 빅터 선수도 이번에 자신이 만들었다고 할 수 없는 동작들이었어. 근데 빅터 선수는 표현을 되게 잘한 것뿐이지 originality, 독창성에서는 조금 더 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히로텐이 좀 더 좋았습니다. 와, 수행과정 왜 이렇게 어려워? 둘 다 너무 잘했는데. 히로텐 선수는 파워 무브 위주로만 보여줬잖아요. 되게 무브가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갑자기 옆으로 움직였다가 이렇게 수행을 걸쳐서 무대를 활용하고 이러한 동작이 아닌, 원래 히로텐 선수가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수행이라는 부분이 히로텐 선수한테는 살짝 이게 어려운 부분이야. 원래 빅터 선수가 추는 그 스타일이 정말 매끄럽게 보여줘서 이거는 또 빅터 선수가 가져갈 수가 있지 않았을까. 음악적인 표현은 빅터가 더 우세할 수밖에 없는, 그냥 원래 그 포지션이 그래. 근데 이 배틀이 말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라운드 하나로만 보았을 때 히로텐 선수가 더욱더 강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히로텐 선수도 자신만의 풋워크 스타일이고 그 다음에 마무리가 정확한 친구예요. 그래서 그냥 춤을 딱 보면은 히로텐 선수가 더 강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와, 심사위원분들이 히로텐한테 너무 야박한데? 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만약에 이게 기준이라면은 심사위원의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이럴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그게 바로 올림픽 심사 기준이니까. 점수에 대한 이 카테고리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이변의 결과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도 뭐 히로텐 빅터 배틀 많은 말들이 있잖아요. 예. 다 이해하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저도 결과에 대한 그 아쉬움이 항상 많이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저게 왜 저렇게 결과 나지? 뭐 춤을 오래 췄다고 해서 다 이해가 되고 이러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축구는 한 골 넣으면은 한 골 넣은 팀이 이기는 거잖아요. 브레이킹 예술적인 형태는 우리가 한 골을 넣어도 상대가 멋지게 플레이하면 상대가 이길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너무나도 어려워하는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